그렇죠? 제가 보기에는 대부분 부모의 잘못 때문에 금쪽이가 생기는 것 같아요. 아이가 싫다는 것을 부모가 억지로 시키다 보니까 자꾸만 갈등이 커지고 좋아야 할 관계가 다 깨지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은 금쪽이는 음악을 하고 싶은데 부모는 공부하래요. 금쪽이는 미술을 하고 싶은데 부모는 자꾸 공부하래요. 금쪽이는 까불고 놀고 춤추고 그렇게 돌아다니고 싶은데 부모는 자꾸 책상에 앉아서 공부 열심히 해서 좋은 대학 가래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이게 다 너를 위해서 그러는 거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금쪽이가 미치는 거죠. 그죠? 사랑해야 할 부모를 미워하지도 못하고 사랑하지도 못하고. 제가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하고 얘기를 해봐도 이런 갈등이 엄청나게 많거든요. 과연 이게 자식을 위한 걸까요? 아니면은 부모님의 욕심을 채우기 위한 걸까요? 그렇죠? 제가 생각하기에는